이번 시간에는 제가 메타가 아닌 넷플릭스에 투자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사가 주가가 크게 하락한 현재 시점에서 근본적인 회사의 경쟁력에 변화가 있는지 알아보고 넷플릭스 광고 요금제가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좋은 주식과 좋은 회사는 얼핏 보면 같아 보이지만 본질적으로 다른 의미입니다. 이 주식을 투자하는 사람은 좋은 주식에 투자를 해야지 좋은 회사에 투자를 해서는 큰 돈을 벌 수는 없습니다. 그럼 어떤 주식이 좋은 주식일까요? 우리는 좋은 주식을 찾기 위해 많은 리서치를 하고 뉴스도 챙겨보며 매분기 발표되는 실적도 확인을 합니다. 무엇보다 좋은 주식이 되려면 회사가 가치에 비해 크게 싸야 합니다. 이 회사는 미래의 성장성뿐만 아니라 현재의 시장 경쟁력, 우수한 실적을 가지고 있는데 주가가 지나치게 급락한 경우 시장의 오해로 자신의 가치에 비해 크게 저평가된 회사를 투자자 자신만의 판단과 상상력으로 매수를 할 수 있어야 하고, 그 회사가 시장의 오해를 해결하고 자신의 가치를 찾아갈 때 투자자는 큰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넷플릭스와 메타는 팡이라 불릴 정도로 작년까지만 해도 미국 테크주 중 대표적인 주식이었습니다. 테크주 중에서도 성장주의 신화적인 주식이었죠. 하지만 올해 넷플릭스와 메타는 역사상 가장 큰 하락을 했습니다. 고점 대비 육십 퍼센트가 넘는 폭락을 했죠. 이유도 있었습니다. 이유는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 사실 저는 넷플릭스와 메타 둘 다 엄청 좋아하는 회사였습니다. 넷플릭스의 컨텐츠 생태계와 구독 경제에 대해서 매료됐었고, 메타의 에스엔에스 사업의 수익화로 이끌어간 역량을 굉장히 높게 샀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주식들이 폭락했을 때 메타가 아닌 넷플릭스를 매수했습니다. 왜 그런 판단을 했는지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넷플릭스는 전 세계 이억 이천만 명 이상이 구독하고 있는 오티티 서비스입니다. 일억 명 이상이 공유 계정을 사용하고 있는 환경에서 코로나 때 미래 성장까지 다 땡겨온 상황이었죠. 그리고 디즈니, 훌루, 에이치비오 등 오티티 경쟁도 갈수록 치열해졌습니다. 과거처럼 구독자가 매 분기 따박따박 증가하기에는 넷플릭스의 구독자가 포화 단계에 다다르게 된 거였죠.
그럼 넷플릭스 구독자는 사억, 오억 이렇게 될 수는 없는 걸까요? 저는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필요한 거죠. 오티티에 대한 서비스를 아직 이용하지 않은 새로운 시장을 개척해야 할 거고, 기존의 공유 계정을 사용하고 있는 구독자를 순가입자로 추가할 수 있는 선순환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 넷플릭스의 주가 하락의 원인이 구독자의 감소였다면 그걸 해결할 수 있는 해결책이 있다면 주가 하락은 시장의 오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해답은 바로 광고 요금제입니다. 일 년 전과 넷플릭스 서비스를 비교해 본다면 바뀐 게 뭐가 있을까요? 이 새로운 컨텐츠가 추가된 것 외에는 바뀐 게 없습니다. 이 지금도 새로운 시즌과 히트작을 내놓고 있고 오히려 기존보다 더 볼 게 많아졌습니다. 하지만 주가는 고점 대비 육십 퍼센트 이상 빠져있죠. 회사의 근본적인 경쟁력은 바뀐 게 없는데 주가는 엄청 하락을 한 거죠. 그럼 광고 요금제를 추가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 기존 스탠다드 요금제의 반값 정도로 가격이 예상이 되는데 매출의 P는 줄어들 수 있겠지만 Q, 구독자는 상당히 증가하게 될 겁니다. 광고 요금제를 통해 넷플릭스 가격에 부담을 느끼던 신규 가입자와 가격에 민감해서 기존의 서비스를 이용하다 해지했던 가입자를 다시 유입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광고 단가입니다. 광고 단가가 어떻게 정해지는가에 따라서 이 구독자 수익뿐만 아니라 광고 수익이 추가로 붙게 되는 거죠. 그리고 광고 단가는 시장의 예상보다 구매자 측에서 훨씬 높은 가격을 수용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광고는 시청자 천 명당 육십오 달러 수준으로 판매될 예정이며 시청자의 상위 열 개 프로그램, 특정 국가와 특정 장르를 타겟팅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회사는 시간당 사 분 광고를 목표로 하여 고객에 대한 컨텐츠 소비에 대한 간섭을 최소화할 것이라고 합니다. 이 천 명당 육십오 달러 판매 금액은 기존 시장에서 예상되던 금액보다 상당히 높은 가격입니다. 이는 티비 광고에 버금가는 고가 광고입니다. 미국에서 가장 비싸다고 알려진 엔에프엘 미식축구 씨피엠이 팔십 달러 정도이고 지금 대부분 인터넷 광고 미디어들은 씨피엠이 이십 달러 미만입니다. 만약 씨피엠이 육십오 달러 수준으로 판매된다면 광고 요금제는 넷플릭스 스탠다드 요금제 대비해서 회사 입장에서 더 많은 수익을 안겨줄 것입니다.
씨피엠이 육십오 달러 수준으로 책정된 것은 넷플릭스 광고가 그만큼 광고 효과가 있을 것이라는 시장의 기대가 반영된 결과입니다. 그리고 넷플릭스는 컨텐츠 소비 계층에 따라 지역뿐만 아니라 성향이나 취미를 쉽게 알 수 있어 타겟 광고에 유리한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구독자 수와 대작 컨텐츠, 글로벌 서비스 등의 특징이 있어 높은 광고 단가를 충분히 수용할 수 있는 글로벌 브랜드들의 수요가 있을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래 세 가지 작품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이 브레이킹 배드, 나르코스, 하우스 오브 카드입니다. 이 미드로서 넷플릭스에서 엄청 흥행을 했던 작품입니다. 이 넷플릭스를 구독하면서 모든 컨텐, 컨텐츠를 소화하는 구독자도 있겠지만 대부분 구독자들은 시간적인 제한으로 자기가 좋아하는 컨텐츠를 우선적으로 볼 겁니다. 이 한국에서 만약 이 세 가지 작품을 본 구독자가 있다. 이 광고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이 구독자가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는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사람이 남자의 확률은 거의 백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연령이 최소 삼십에서 오십 세 사이일 겁니다. 미국 문화에 관심이 있는 대한민국 성인 남성일 거고, 스릴러물을 좋아하면서 정치에도 관심이 있고 수위가 약간 높은 영상에도 관대한 사람일 것입니다. 이 사람은 브레이킹 배드 후속작이 나온다면 제일 먼저 챙겨볼 거고, 그때 질레트 면도기라든지 남성 의류 광고, 스포츠 광고, 스포츠 브랜드 광고 등 이 타켓에 대해서 할 수 있는 광고가 엄청날 겁니다. 이 세 작품만 봐도 구독자의 성향을 알 수가 있는데, 구독자가 어떤 작품을 봤는지에 따라 그 작품 내에 등장하는 다양한 제품까지도 광고로 이용할 수 있다면 넷플릭스의 광고 효율은 엄청날 것입니다. 중요한 건 스트리밍 시장의 성장입니다. 우리가 내는 티비 인터넷 비용 대비해서 미국의 경우에는 케이블 요금제가 상당히 비쌉니다. 미국에서 수많은 오티티들이 경쟁하고 있는 건 기존 티비 케이블 시장이 그만큼 가격도 비싸 시장 규모가 엄청났기 때문입니다. 현재 코드 커팅이 본격화되고 있는 시점에 한 개 오티티를 구독하고 있는 미국 내 가정은 없을 것입니다.
미국 리서치 기관에 따르면 평균적인 미국 가정이 사 점 일곱 개의 서비스의 비용을 지불하고 있기 때문에 시청자는 하나 이상의 스트리밍 서비스에 기꺼이 비용을 지불할 의사가 있다고 합니다. 이제 티비 시장이 스트리밍 시장으로 넘어가게 되면 사람들은 티비를 시청할 때 내던 비용을 스트리밍으로 옮겨올 겁니다. 광고형 무료 스트리밍 서비스를 통해 스마트 티비를 세팅하고 구독형 오티티 서비스를 한두 개, 많으면 세 개 이상씩 가입해서 티비 시청을 할 겁니다. 지금은 수많은 오티티 서비스들이 이용하는 단계다 보니까 오티티 간의 가입과 해지가 반복되고 있지만 넷플릭스가 광고 요금제를 내놓게 되면 다른 오티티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이용이 가능해서 오티티 우선순위에서 필수템으로 깔고 가는 서비스가 될 겁니다. 구독자들이 다른 오티티를 이용해보면 알 겁니다. 넷플릭스가 다른 오티티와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넷플릭스가 컨텐츠 제작에 얼마나 많은 투자를 해왔고 그동안의 투자로 타 오티티 대비해서 얼마나 큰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지 시간이 지나면 더 격, 격차가 더 벌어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시장 조사 기관인 허브 리서치는 지난달 천육백 명의 성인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그중 이십삼 퍼센트가 티비를 보고 싶을 때 가장 먼저 가는 곳이 넷플릭스인 것으로 나타났고, 이는 다른 상위 여섯 개 스트리밍을 합친 것보다 더 높았습니다. 이 주목할 만한 점은 케이블 티비의 지위가 최근 들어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티비 시청 옵션을 하나만으로 제한해야 한다면 삼십 퍼센트가 넷플릭스를 선택한다고 합니다. 이 위인 아마존 프라임의 두 배 이상입니다. 무엇보다도 회사의 가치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핵심은 양질의 컨텐츠입니다. 넷플릭스는 지금까지 번 돈을 지속적으로 컨텐츠에 재투자해서 컨텐츠 생태계를 강화해 왔습니다. 이는 넷플릭스의 신규 구독자를 끌어들일 수 있는 무기를 지니고 있음과 동시에 신규 사업을 할 수 있는 자신만의 강점입니다. 전 세계 히트작을 계속해서 만들어내고 이것을 넷플릭스의 자산으로 계속 쌓아가고 있습니다. 일 년 전과 넷플릭스가 얼마나 바뀌었을까요? 수많은 오티티들의 경쟁으로 시장이 포화 상태에 이르렀던 주장과 오티티 갈아타기가 본격화될 것이라는 주장에 대해서 저는 넷플릭스의 광고 요금제가 가장 가성비가 좋은 선택임과 동시에 이 티비 케이블 시장에서 스트리밍 시장으로 엄청난 자금이 옮겨가고 있는 시점에서 한두 개가 아닌 여러 개의 오티티를 선택을 할 거고, 그 중에 넷플릭스는 필수적으로 구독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메타가 일 년 전에 대비해서 뭐가 어떻게 달라졌는지, 앞으로 메타가 어떤 전략을 펼쳐나갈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